네, 안녕하세요. 뚱이화분입니다. 네, 휴가철이죠. 저도 내일 휴가를 갑니다, 여러분. 휴가 가기 전에 영상 올리려고 네, 왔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휴가철이신 분들 계실 건데 휴가 잘 다녀오시고요. 안전하게 잘 다녀오시고요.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네, 기운 내시고 힐링하시고 돌아오시길 바랄게요. 네, 오늘 영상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세트 사만 원짜리 두 개 팔만 원 세트예요. 십팔 센티미터 나와요. 입구 십팔 센티미터, 높이도 열여덟, 십칠 점 오, 높이 십칠 점 오네요. 거의 십칠 점 오. 네, 입구는 십팔, 높이는 십칠 점 오. 네, 이렇게 널찍한 스타일의 아이들 두 아이 묶어서 팔만 원이에요. 이 아이들은 두 아이. 어, 조정 좀 할게요, 화면. 팔만 원 세트 보내드리고요. 요거 같은 사만 원짜리 하나 선물 드릴게요. 팔만 원에 괜찮죠? 같은 사만 원짜리 요거 하나 선물 드릴게요. 요거는 십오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십칠 센티미터예요. 디자인은 요렇게 요렇게 라인이 들어간 거의 일자 스타일의 아이. 네, 팔만 원에 이렇게 푸짐하게 데려가세요. 네, 다음 세트도 이렇게 팔만 원 세트 보내드릴게요. 입구 십팔 센티미터, 십팔 센티미터, 높이가 십팔 센티미터 돼요. 아이고, 열여덟, 열여덟 이렇게, 이렇게 묶었어요. 화이트 톤에 이렇게 노란 꽃, 약간 블루 톤에 이런 꽃이네요. 네, 이렇게 해서 팔만 원. 이것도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사만 원짜리, 사만 원짜리 하나. 네, 오, 느낌 비슷하다, 그죠? 요거 십육 센티미터, 높이 십칠 센티미터 되는 사만 원짜리 원형, 원형 화분. 이렇게 선물 얹어드려요. 이렇게 해서 팔만 원 세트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네, 한 세트 더 가볼까요? 네, 이렇게 두 아이 팔만 원, 십팔 센티미터 나와요. 열여덟, 높이는 열여덟, 높이도 열여덟. 네, 이렇게 세트 묶었어요. 꽃이 또 이렇게 또 세트 꽃이네요. 어, 너무 예쁘다. 그죠? 네, 이렇게 해서 팔만 원 세트 가고요.
이렇게 이쁘죠? 사만 원짜리 하나 더, 십육, 십칠, 사만 원짜리 하나 더 얹어서 정말 파격적입니다, 여러분. 그죠? 네, 이렇게 해서 팔만 원 보내드립니다. 네, 다음 아이들은 요거 두 개 육만 원, 십사 점 오예요. 십사, 높이 십이에요. 십이. 두 개 육만 원인데요. 네, 요거 두 개 육만 원 구매하시면 만 이천 원짜리 두 개 드려요. 푸짐하죠? 오늘 웬일, 오늘 진짜 장난 아니죠? 예, 요거 십일 센티미터, 높이 구 센티미터 돼요. 사각 두 개. 작은 사각 두 개, 큰 사각, 이거 중간짜리 두 개. 이렇게 해서 육만 원 데려가세요. 만 이천 원짜리 두 개 선물 드려요. 두 개 하면 이만 사천 원이죠? 네. 이렇게 데려가세요. 네, 다음 아이들 요거 타원형. 요거 원래 두 개 칠만 원이에요. 근데 오늘 그냥 두 개 육만 원 드려요. 네, 가로가 십칠, 끝에서 끝이에요. 십칠, 십육. 세로가 십사, 십삼, 십사 정도 돼요. 네, 높이가 십이 돼요. 그리고 그냥 삼만 원씩 데려가세요. 그리고 육만 원, 육만 원이죠. 여기서 끝이 아니죠. 오늘 진짜 할인에 선물까지 이렇게 만 이천 원짜리 두 개. 요 기회, 기회 있을 때 데려가세요. 거의 십 점 오에서 십일 되고요. 높이는 구 센티미터 돼요. 네, 요거 육만 원에 데려가시고 선물까지 푸짐하게 받아가세요. 이렇게 육만 원 드릴게요. 네, 다음 아이들 요거 원래 오만 원짜리죠. 요거 오늘 진짜 저렴하게 드려요. 오늘 근데 요거는 선물 없습니다. 저렴하게 드릴 거라서 삼만 원씩 데려가세요. 육만 원 드릴게요. 두 개 세트. 오만 원짜리 육만 원. 두 개 세트 육만 원이에요. 하나에 삼만 원씩 드릴게요. 이십이 점 오 센티미터예요. 가로가. 세로가 한 십육 점 오. 가로가 이십삼, 세로가 십육 점 오. 높이는 낮은 데만 재드릴게요. 십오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돼요. 타원형, 타원형 배 모양이에요. 요거 삼만 원씩 드릴게요. 오만 원짜리예요. 요거 조금 나온 지 좀 됐어요. 그쵸? 네, 요거 삼만 원씩 드릴게요. 두 개에서 육만 원. 선물 없습니다. <laughs> 남는 거 없어요. <laughs> 요거 두 개 육만 원 드릴게요.
네, 다음은 요 세트. 요 세트 두 개 육만 원 드릴게요. 원래 십만 원인데 사만 원 할인해서 육만 원. 선물 없습니다. 이 아이들은 이십일 점 오 센티미터 가로, 세로 십칠. 이 아이는 가로 이십삼 점 오 센티미터, 세로 십칠이에요. 높이는 낮은 데만 재드릴게요. 십육 센티미터 나오고요. 이 아이 십오 점 오 센티미터 나와요. 높은 데는 한 십구 센티미터까지 올라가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작품분이죠. 이 아이들은 이렇게 멋스럽게 연출하실 수 있어요. 속이 굉장히 깊어요. 멋스럽게 연출하실 수 있어요. 철화 같은 거 심어놔도 이쁘고요. 네, 이렇게 해서 요거 배 모양 아이들 두 개 육만 원 드릴게요. 네, 다음 아이들도 오만 원짜리 아이들이죠. 개당 롱분. 요것도 두 개 육만 원 드려요. 오늘. 요것도 선물 없습니다. 네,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살짝 넘어요. 높이 이십일 센티미터예요. 이십일 센티미터. 목대 있는 아이들 신기 좋겠죠. 어, 요건 거의 십이 센티미터고요. 요거는 십일 점 오. 높이 이십일 센티미터예요. 네, 요거 두 개 사각. 정사각이 정사각. 사각 두 개, 두 개 육만 원 드려요. 할인해서 두 개 육만 원 데려가세요. 네, 다음 요 아이들도 개당 사만 원씩 했던 아이들인데 요거 두 개 남았어요. 두 개 오만 원 데려가세요. 배송비 안 받아요. <laughs> 두 개 오만 원 데려가세요. 십육 센티미터 사이즈 좋아요. 십육 센티미터, 높이 십육, 십육 곱하기 십육 중품 정도 사이즈죠. 네, 요거 두 개 오만 원 데려가시고요. 네, 요거는 선물 없습니다. 두 개 원래 팔만 원인데요. 오만 원 데려가시고, 네, 선물 없습니다. <laughs> 요거는 이렇게 오만 원에 두 개 배송비 안 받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만 원에 두 개 데려가세요. 복주머니에요. 프리프리 복주머니. 예쁘죠? 마지막 세트는 요거는 세 개 육만 원 데려가세요. 저렴하죠, 엄청. 십오 센티미터예요. 요거 다 중품이거든요. 십오 센티미터면 어, 십오 센티미터예요. 높이 십오. 십오, 십오예요. 네, 십오, 십오. 네, 요거. 요것도 육만 원 데려가세요. 세 개. 이 사이즈에 개당 이만 원이면 정말 저렴해요. 그죠? <laughs> 정사각형, 정사각형입니다. 네, 요거 세 개 육만 원 데려가세요. 요것도 한 세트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육만 원 보내드릴게요. 요것도 선물 없습니다, 여러분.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육만 원 데려가세요. 십오 곱하기 십오 중품 사이즈. 네, 이렇게 해서 보내드릴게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주문을 제가 오늘 영상을 너무 늦게 찍어가지고 주문이 조금 늦으실 것 같은데 제가 죄송하지만 휴가 다녀와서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오늘 주문건은 월요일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또, 내일은 못 올 것 같아요. 내일 놀러가기 때문에 <laughs> 휴가 끝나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